김성신 출판평론가 선생님, 그리고 홍순철 출판평론가 선생님이라고 소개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최윤아 기자님 모시고 아, 책에 관한 모든 이야기, 서평가 놈들아 왜 그런 책들 소개하고 있냐? 라는 주제로 어, 일 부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얘기를 나눴냐, 어, 많은 책들 어떻게 공수하고 계신지, 책 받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책들 중에서는 어떤 책들을 내가 고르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음.
많은 책들 만나면 좀 냉정하게 판단하기 좀 미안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음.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조금 함량 미달인 책들도 어, 친분 때문에 또 어, 소개해요.
네. 아. 음.
그런데 보통 우리가 책 소개할 때 이제 이 시간으로 할애를 합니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뭐 그런 책들은 한 이, 삼 분 내에 끝내고 어, 정말 내가 소개할 책들은 한 십 분 이상 소개하고 그런 노하우가 이제 하다 보니까 생기더라고요.
아하. 네. 오. 예, 예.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정말 솔직하게 그런 친분과 그런 것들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음. 네.
근데 아무래도 그래도 저도 저의 자존심이 있다 보니까 제가 끌리는 책들, 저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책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야의 책이 저의 상상력을 막 자극하는 분야의 책들을 좋아해요.
음. 네네. 음. 어, 상상력을 자극하는 분야?
네, 그러니까 최근에 읽은 책 중에 플레인 센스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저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책들을 저는 되게 소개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어, 예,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소개를 해서 어, 정말 중요한 건 제가 좋아하는 책들을 많이 어, 소개한다.
음. 음. 오랫동안. 예.
네, 네.
아, 우리 최윤아 기자님도 보면 좀 따뜻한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이, 이 얘기 몇 마디 나누면 알잖아요. 함부로 뭔가 책 주시는 분들한테 대하지 못하고 하는 거 보면 좀 약간 물렁물렁해, 물렁 터졌어 이런 얘기 듣는 성격은 아니세요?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어, 굉장히 눈 냉정하게.
네, 전혀 아니고요. 되게 파이팅 있는 사람이고요. 제가 <laughs> 이렇게 나쁜 기사 쓸 땐 되게 세게 쓰는 스타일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 제가 책을 팔아, 팔아본 그런 입장에서 네, 마음이 안타까우니까 물러지게 되는 측면도 있죠.
바라보. 네. 아, 네.
아이고, 네, 그렇습니다.
그 최근에 어떤 책을 좀 뭐 이렇게 좀 신랄하게 비판하셨어요?
음. 신랄하게 비판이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근데 이래요. 그 제가 아까 전에 책 수레로 이제 끌고 온다 그러잖아요.
어, 네네네.
그거를 일주일간을 딱 모아가지고 한겨레 이만한 테이블이 있어요.
음.
쫙 해놓고서는 정말 난상 토론을 벌이는데
아.
음.
아,
계급장 떼고 난상 토론을 약간 벌여요.
오.
그래서 약간 빈정 상할 때까지 약간 이렇게 난상 토론을 해서 거기서 이제 책이 뽑히는 거거든요.
네. 일단 주, 책 제목들만 보고 얘기를 하나요?
어.
음, 음.
아니요, 아니요. 우리 팀장께서 그 보도자를 다 보고 summary를 해보시는 거죠.
네. 오.
원래 그런 건
와,
오.
막내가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팀장이에요.
그러니까요.
<laughs> 팀장께서 이렇게 하시고 같이 이렇게 놓고 이 책은 이런 겁니다.
오.
쫙 이제 얘기를 하면서 토론을 막 하는 거죠.
어. 오.
그래서 결국 이게 커버로 뽑힌다.
네.
아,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정말 함량 미달인 책은 그 테이블 위에 올라오지도 않아요. 그렇, 네네, 그렇고요.
아, 그렇구나. 어.
그런데 이제 약간 예외적인 케이스는 어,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이 있었잖아요.
<laughs> 네네, 있었죠.
그 책 같은 경우는 뭐 함량 미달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굉장히 논란을 많이 불러일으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보에서 굉장히 상위 랭킹이었고, 이런 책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바-, 갖는데 우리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 하면은 씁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 그런, 그렇지만 그런 예외적인 상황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책, 책들은 다 좋은 책이다. 소개되는 책들은.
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쇼핑 호스트다 라는 마음으로 쓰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미 좋은
오.
음.
책이 올라왔기 때문에 굳이 내가 거기서 나쁜 점을 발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렇구나.
네네네. 그래서
아.
음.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팔릴 셀링 포인트를 생각을 해서 네, 쓰는 편입니다.
네.
어, 잘 파실 것 같아요.
잘 파실 것 같아요.
어.
저 솔직히 진짜 잘
살게요.
오늘 완판.
팔 수 있어요.
어. <laughs>
<laughs> 저 나중에 쇼핑 호스트로 <laughs> 네, 한번 불러주세요.
음, 그러니까 아 지금 언론사
음.
어.
네.
출신의 쇼핑호스 얼마나 대단합니까?
맞아요.
예.
진짜 잘 팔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어미새가 아기새를 보호하는 마음으로 팀장님께서 먼저 이렇게 다 기미상궁처럼 이렇게 드셔보시고 하는구나.
네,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저 그러면 팀장님께 영상 편지 한번 보내시죠.
아, 우리 팀장님.
네.
<laughs> 우리 팀장님, 아, 팀장님 너무 고생 많으시고요.
따라라라란단단.
사랑합니다.
하지만 쇼핑호스트 노리고 있다는 거.
<laughs> 아, <laughs> 저 잘할게요.
딴 데로 갈 겁니다. 잘해주지 마세요. 예.
음.
<laughs>
<laughs> 어, 우리가 지금 서평가, 평론가, 그리고 이제 출판 전문 기자님 모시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 질문에 대한 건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평론가들이나 서평가들이 혹은 출판 전문 기자님들이 쓰시는 이런 글이 과연 신뢰도가 있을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음.
어, 이 출판 전문 기자님들은 어떤 식으로 양성이 되는 거예요?
음. 아, 저는 먼저 말씀드리면 전문 기자 타이틀은 없고요.
네. 어.
그 전문 기자 타이틀이 있으려면 부장을 했다가 뭐 이렇게 문화부장이라든지 뭐 이런 정도의 그 정도 급이 있어요.
오. 아.
이제 선임 기자 혹은 전문 기자의 타이틀을 얻는 거고.
어.
요즘엔 전문 기자라는 타이틀 안 쓰시는 것 같던데.
어, 근데 몇몇 매체에서는 쓰기는 하더라고요.
있으세요? 음, 음, 음.
어, 그렇군요.
문학 전문 기자, 뭐 출판 전문 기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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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있는데, 근데 음, 결국에 이제 신문사는 이 년씩 거의 돌아가거든요.
네. 아, 아, 그, 배, 배서, 어, 배치가 돼.
어, 예, 예, 말하는 건데, 그냥 뭐 가고 싶다. 손 들면 학- 회사에서 이렇게 몇 명, 열 명 들었으면 그래, 네가 제일 적합한 것 같다. 너 이렇게 해갖고 들어오게 돼서 진입을 하게 된 다음에 처음에 시- 좀 그나마 좀 나은 출판 어린이 뭐 이쪽으로
아, 예. 음. 어린이.
음.
먼저 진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문학, 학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가, 가더라고요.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문학이나 학술 같은 경우는 선임 기자가 맡고 계시고,
어.
음.
네.
저는 이제 출판과 어린이를 담당을 하고 있고.
어.
기자, 한 신문사에 예를 들어 기자가 이제 이 년마다 이렇게 돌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부서를 이동을 하잖아요. 그 가운데 출판은 기자들에게 인기가 어때요? 어,
아,
그러니까 가는 곳인가요? 안 가는 곳인가요?
어, <laughs> 그러니까.
뭐 어떨 것 같으세요?
어.
어, 저는 어, 어,
<laughs> 아니, 저는 사실 되게 인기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지
네.
음.
않다라고도 또 얘기들을 하시는.
소수의 매니아들이 있던데요. 그 부서를
음.
어, 어때요, 어때요?
선호하는. 예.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일 지망, 이 지망, 삼 지망을 모든 기자들한테 받고 있거든요.
음.
어, 네.
책 지성팀은 인기가 매우 높아서
음.
오.
국장이 저를 보내시고 야, 내가 너 추천했어 이렇게 약간 생색을 내실 정도로,
어, 그렇구나.
야.
네, 그리고 매우 인기가 많습니다.
어, 우리 대단한 그 최윤아, 어, 쇼핑 호스트 예비.
네, 정말 <laughs> 성공했습니다.
예. <laughs> 아, 훌륭하네요.
네,
우리 약간
음.
그렇습니다.
그래도 좀 뿌듯하다, 그쵸?
어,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근데
예, 예.
그죠.
이유가 뭘지 되게 궁금해요.
음.
왜 그럴까?
음, 왜, 왜 때문일까?
어.
음, 뭐, 근데 이런, 이런 게 있어요. 이, 기자들은 되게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전반적으로.
근데 근무 시간에 합법적으로 책을 읽을 수 있다.
책을 읽을 수 있다.
이것만으로도 너무나 메리트가 있는 거죠.
아, 국장님 보십시오.
너무 명쾌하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질문 주셨습니다. 서평가 되는 법은 뭔가요? 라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문화평론가 그리고 아마 미술평론가 정도가 등, 정식 등단 절차가 <laughs> 있죠.
음.
어떻게
그렇죠.
어.
음, 음.
보면 신, 신춘문예가 있으니까. 아, 그 평론가들 제외하고 시사평론가, 뭐 요즘 잘 나가는 정치평론가, 문화평론가, 사회평론가, 출판평론가, 아, 그냥 다 지가 명함 파면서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명함을 파세요.
아,
예.
<laughs>
저 같은 경우에서는 케이비에스 그 피디분이 제가 그때 뭐 무슨 무슨 회사 운영하면서 무슨 대표 명함을 가지고 갔더니 첫 방송을 할 때 그렇게 호칭하는 것보다 그냥 출판평론가를 하면은 어때요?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거 좋네요.
어.
그랬더니 그 그때부터 제가 출판평론가가 됐어요.
어, 그렇군요.
그래서 어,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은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우리는 다 낙감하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laughs>
나까마라. 무슨 말, 나까마라.
낙담.
음, 예, 괜찮습니다.
방송국 아니잖아요. 유튜브잖아요.
예.
<laughs> 자기가 자기 규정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음, 음.
음.
내가 아, 나는 책을 서평하는 사람이야, 나는 출판평론가야 라는 어떤 자기 규정성에서부터 출발하는 일이고요.
음.
그래서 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쉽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렵기도 한 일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끊임없이 저는 지금도 매일 어, 나는 정말 출판평론가인가를 스스로에게 물어야 하거든요. 그리고 그에 합당한 나의 어떤 삶의 방편이나 아니면 선택이나 이런 것들을 매일 해야 되는 거니까요.
음. 네.
외부에서 주어지지 않는 조건이라는 것을 오히려 자기 정체성으로 가지고 갈 때 사실은 훨씬 더 어떤 면에서는 철, 좀, 좀 철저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음. 음.
그러니까 조금 부연 설명을 하자면
생각은 들어요.
네.
아무나 될 수 있는데 사실은 누구나 매체를 얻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아, 맞는 말씀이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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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맞아요.
자기가 명함, 명함 팔 수 있는데 결국 픽업돼야 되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요.
그러려면 정말 많은, 예, 자기 스타일, 어, 노력 이런 것들이 있어서 픽업이 돼야 되니까.
맞아요.
어.
이렇게 픽업이 돼서 지면도
그 뭐,
<laughs> 음, 맞아, 맞아.
주시고, 어, 픽업이 돼서 방송도 하고 그, 그런 어떤 치열한 노력들이 분명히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책에 대한 애정이겠죠. 만약에, 어, 출판 평론을 하고 싶다면, 어, 책 사랑하고 책 많이 읽고 또 뭔가 남들이 발견하지 못하는 무언가를 발견하는 어떤 세밀한 노력들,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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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런 부분에서 약합니다. 그래서 요런 책이 오면 어, 난 꼭 소개하게 되더라고요.
음.
저는 요런 책이 좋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실 게 있으시면 좀 알려주십시오.
저 있어요.
어, 예, 그래요.
제가 최근에 너무 재밌는 책을 만났는데 제가 그러니까 한 챕터가 한 여덟 개 있었는데 한 챕터를 먼저 읽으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예. 오, 네네.
근데 오타가 너무 많은 거예요.
어, 어.
이럴 때 딱 그 책에 대한 신뢰가 확 깎이더라고요.
확 떨어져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오타 같은 건 조금 치명적이지 않나라는
그건 있죠.
예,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책인데 교정교육을 확실히 좀 하고, 예.
네. 음.
비슷한 관점으로 이야기하자면 사실 출판사분들이 이제 책을 보낼 때 안에 이제 보도자료를
음.
네네네네.
같이 보내주세요.
음, 음.
근데 보도자료를 보면 성의가 딱 느껴집니다.
음.
아, 이 책을 소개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가 사실은 어느 정도 가늠이 돼요.
아, 맞아요. 예.
왜냐하면 보도자료에 성의가 없으면, 아, 사실 저는 책 한 권이 나오기까지 많은 에너지가 투여가 되고 얼마나 애를 썼는데 이걸 홍보하기 위해서 만든 보도자료를 이렇게 허투루 써서 보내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음. 어, 예, 예.
그래서 보도자료를 쓸 때 조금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음.
음.
좋겠다는 생각을 해봐요.
맞습니다.
음.
에이포 용지 세 장의 위력
음.
그럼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엄청 정리도 많이 되고 사실 그 부분 보고 어, 이 책 재밌겠는데 재미없겠는데 딱 알고 소개를
음.
음.
해야지 책을 뽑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조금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도 비슷한데 이 저자 서문하고
네.
음.
목차하고를 어, 좀 정성스럽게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는 책은 뭐 괜찮은데 에, 가령 뭐 저자 서문에 그냥
아하.
음.
막연하게 뭐, 뭐 어느 사장님께 감사하고 뭐 누구에게
어, 음.
음.
고맙고 뭐 그냥 그런 정도로 그 지면을 낭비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음. 음. 음.
어.
사실 뭐 그거에 사인해 주시면 되잖아요. 고마우면.
예, 예.
그거보다는 독자들을 향해서 내가 이 책을 왜 쓰고 어, 진짜 중요한 메시지는 사실은 어떻고 이런 것들을 자세히, 이게 저희가 전문적으로 책을 아마 다 비슷하실 텐데 저자 서문 꼼꼼하게 읽잖아요.
음. 음. 음.
읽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목차를 보면 이게 마치 지도 같거든요.
어, 열심히 했죠.
음.
네.
그러면 이제 이 여기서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얘기가 대충 어디 부분에 핵심이 다 들어가 있겠구나.
맞아요. 음.
그럼 사실 그 부분부터 먼저 읽어요.
음.
음.
그 읽으면서 그게 충분히 설득력이 있으면 처음부터 이걸 다시 읽어야 되겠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아 이게 다이겠구나 하고 덮을 때도 있고, 또 아 이게 뭐 아닌데 하고서 이제 거기서 제낄 때도 있고, 그 다양하게 이제 돼 있는데, 예, 처음에 그 지도를 잘 말하자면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저, 저자 프로필, 그리고 저자 프로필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저자 프로필, 서문, <clears throat> 목차, 이 부분에 좀 더 어, 구체적이고 세상을 향해서 독자들을 향해서 던지는 메시지를 좀 더 명확하게 거기서 좀 밝혀주시면, 네, 그런 책들을
음.
음, 음.
초이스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 책 양 날개에 저자 소개가 너무 가득 차 있으면 좀 신뢰도가 떨어지더라고요. 어, 이거 본인이 자, 자, 스스로 출판한 건가 이런 생각도 너무 많이 들고.
그렇죠.
아니 원래 하신 일이 많아서 그게 길어진 경우도 있는데,
그럴 수도 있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도
근데
한데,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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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쓸데없는 얘기로 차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 좀 어렸을 적에 어떻게 살았는지 뭐 이런 건, 예.
뭐 네, 그때 뭘 느꼈고 뭐 이렇게 해서 막 인생의 계기를 만들고 뭐 우리가 아무것도 확인할 수 없는 이야기로 이렇게 지면을 채워놓는 건 좀.
음. 네. 맞아, 맞아.
그 지금 딱 보면 저자 소개도 이렇게 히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사실 한 십, 십여 년 전에 보면, 예, 예, 보면 저자 소-, 소개에 쓸데없는 이야기가 잘 안 들어갔어요.
아, 발전되어 온 과정? 어. 음.
정말 무슨 이력서에 이력 표시하듯이 딱 썼는데 이게 어느 순간 요즘에는 너무 자기 개인적인 이야기들이 막,
정보만. 네, 맞아, 맞아.
스토리텔링이.
어, 스토리텔링을 하면서 그렇게 훈련받은 이제 세대들이 이제 막 책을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요.
써서 그런
맞는
어.
근데 이제
것 같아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아, 그렇구나.
어,
음.
하는데, 네, 예, 예.
제가 그렇게 썼거든요.
근데 <laughs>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게
곰돌이푸한테 밀렸어.
아니 근데 이것이 옳다 이것이
곰돌이푸는 이력서만 썼는데.
음.
그르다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약간 스타일의 변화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아하.
근데 이제 출판인들이 보도자료 쓰는 걸 제일 고통스러워 하거든요. 책
네.
그렇죠.
다 끝내놓고 난 다음에 이제 그거를 쓰는 게 되게 머리 아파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걸 보면 그냥 책에 올라가 있었던 그냥 저자 프로필 그대로 긁어서 올리고,
음, 음.
음.
그다음에 목차 긁어서 올리고, 서사 서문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급적 이제 편집인이 정리해서 쓰는 부분들을 줄이려고 하, 하죠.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저희 같은 데 언론사에 보내는 보도자료랑 인터넷에 게재가 되는 어, 그러니까 서, 인터넷 서점용과 거의, 거의 똑같이 그냥
아, 네.
그렇죠. 음, 음.
같이, 같이 공용으로 쓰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좀 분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
그러니까 어, 대언론 홍보를 할 때 필요한, 어, 그러니까 보도자료는 그거대로 그 용량대로 쓰고, 왜냐하면 지금 얘기하시는 저자 프로필 같은 것들이 막 이렇게 되는 거는 사실 독자들의 트렌드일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 사실 그 트렌드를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책에는 책에 올라가 있거나 인터넷 서점에는 그렇게 쓰더라도, 그런 이제 네, 그걸 그대로 그냥 베껴서 보도자료에 보내주시는 것보다는 언론사에서 필요한 어떤 좀 구체적인 정보 같은 게 담겨서 보도자료는 왔으면 좋겠다는 거죠.
음. 음.
음.
예.
그렇네.
그렇게 좀 분리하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맞습니다. 보도자료에 대한 얘기 해주셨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책 볼 때 약간 전 좀 키치하거나 재미있는 포인트도 많이 설명하기 때문에.
음, 음. 딱 받아보면 소개하고 싶어지는 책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게 어, 물론 요즘에 뭐 책의 디자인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쓴다는 이야기도 하시, 하시지만 전문가들이 보면 이 책에 얼마나 정성이 들어가 있는지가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맞아요. 음.
예, 뭐 글씨체부터 시작해서 폰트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 그래서 사실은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어, 뭔가 서평가들 그리고 출판 담당 기자들의 어떤 취향을 저격하는 그런 부분들을 잘 좀 고민하셔가지고 보내 책을 만드는 것부터가 일단 그런 과정이 필요하니까요.
음. 네. 음. 그래요, 맞아요.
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출판계랑 인연을 맺고 나서 우리 윤하 선생님 어떤 식으로 삶이 바뀌었다고 해야 될까요? 책은 어떤 의미입니까?
음, 어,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만한. <laughs> 네.
어, 책은 저한테요. 저는 되게 책한테 늘 미안해요. 왜냐면 되게 이상하게 되게 불행할 때 책을 찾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왜 그런 친구 있잖아요.
어.
되게 아는데 이용하게 되는 친구가 뭔가
음.
네.
나 힘들어 찡찡찡찡 거리고 싶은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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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때마다 이렇게 부르게 되는 그런 친구. 그러니까 책은 말없이 제 찡찡과 징징거림을 들어주는 그런 친구 같은 존재고요.
음. 어. 예.
그래서 저도 그냥 제 기사도 그렇고 그냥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든 사람들한테 확 스며들 수 있는 기사였으면 좋겠고 제가 앞으로도 못 쓰게 될 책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홍순철 선생님은 책은 나에게 어떤 것이다라고 저, 뭐 좀 정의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사실 예전에는 뭐 책은 도끼다부터 시작해서 나름대로의 정의를 많이 내려봤는데, 아, 이걸 가로 안에 가두지 말자라는 생각이 어, 좀 들었어요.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책은 뭐다라는 정의를 내리기는 좀,
블랭크다.
어, 블랭크다.
음, 책은 블랭크다. 아, 그렇게도 정의를 해주시는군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이 업계에 들어와서 제일 좋은 게 음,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부러워하는 뭐 직업, 소위 말하는 이제 뭐 사자 들어가는 분들을 보면 아픈 분들, 뭐 범죄자들 이런 분들 많이 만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저는 제가 만나는 분들을 보면 이렇게 뭐 정말 좋은 글을 쓰시는 분, 어, 항상 티격태격하면서 <laughs> 저의 스트레스를 해소해 주는 분들, 뭐, 어, 어, 그리고 항상 뭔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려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셔서 아, 참 좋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일할 수 있게 해준 이 세계가 너무 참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음. 네. 예. 아, 만만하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요즘 와서, 어, 제가 이제 그렇게 안 보이지만, 절대 그렇게 안 보이지만 오십이 넘었거든요. 근데 오십이 <laughs> 넘고 나니까,
음. 어, 저 되게 동안이세요. 동그란 얼굴 엄청.
예.
예.
그러니까 막 이렇게 정신은 더 훨씬 유치해져서 책은 저한테 요즘에는 좀 검처럼 느껴져요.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칼 한 자루 차고 이렇게 나를 검객이고, 어, 검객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떤 힘의 원천 같다는 생각도 들고,
음, 음,
네.
이것으로 뭔가, 아, 내가 원하는 것도 그렇게, 그렇게 마땅히 가야 될 방향으로 세상이 가는 데 있어서 뭔가 역할을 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최근에는 좀 많이 하고 있고요. 특히 이건 젊은 친구들하고 이십 대 젊은 친구들하고 많이 소통을 하면서 오히려 그런 의무감을 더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음.
우린 다 살았다고 뭐 그냥 우리는 그냥 너, 놀고 있을 테니까 너네들은 거기서 개고생을 해라.
네. 음.
이게 너무 부도덕한 것 같이 느껴져서 같이 싸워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요즘에 많이 하게 되고요.
맞아요. 음.
출판계 들어와서 저는 정말 늘 좋았어요. 비슷한데 한 번도 저는 이, 이 출판인이 대학 졸업하고 출판인이 되고 나서 제 자존감이 무너지거나 그걸 공격하거나 어, 그랬던 적이 없어요.
음.
여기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출판계에서 만났던 그 누구를 만나도 서로가 서로 다 존중하는 관계로 만났고요.
음. 맞아, 맞아.
그런 면에서 보면 여긴 꼭 누가 그러더라고요. 얘기 들려주니까 너희들은 정말 무슨 신선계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네.
음, 아, 그 양정민 씨도 그런 비슷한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 정말 그래요. 그래서 저는 뭐 단 한 번도 출판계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뭐 후회한 적도 없었고 너무 저는 뭐 날이 갈수록 더 좋습니다.
네.
행복합니다.
오늘 서평가 총출동쇼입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계속 이런 좋은 관계들 마련하면서 여러분의, 어, 궁금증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뭔가 도움이 될 만한 일이 있으면 저에게 주시면 저희가 좀 많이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보시는 분들의 주 독자층, 주 애청자, 시청자, 타겟층이 출판 관련된 분들이세요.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먹고 살 수 있게 해주시는 분들이기도 한데 나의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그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조금 인사 전해볼까요?
음.
뭐 일부에서도 제가 아주 구체적으로 <laughs> 계량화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어, 제가 지금까지 출판이 될 수 있도록 사억 원어치나 <laughs> 지원을 해주셨고요.
예, 예.
어,
아, 누가 프리랜서한테 사억 원 대출해 주겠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너무 많은 책들이 있다 보니까 그 은혜 제가 다는 보답을 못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앞으로도 좀 길게 보고 그 열심히, 예, 출판에 좀 더 구체적인, 한국 출판에 좀 더 구체적인 도움이 되기 위해서, 어, 애를 많이 쓸 테니까 저희 뭐 출판평론가들 또 이렇게 저 출판과 관련돼 있는 저널리스트 분들 많이 아껴주시고 지원 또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사실 우리가 흔히 출판 생태계라는 표현 종종 하잖아요. 근데 다른 업종에서 과연 이 생태계라고 하는 단어를 끌어와서 쓰는 업종이 있을까 생각해 봤어요.
네.
잘 못 들어봤거든요.
네.
그만큼 우리가 이제 생태계라고 하는 용어를 쓸 수 있다라는 건 서로 존중하고 협력하고 서로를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정말 함께 우리가 서로 뭔가 정말 잘 되는 일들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많은 분들이 요즘 또 뭐 사실 유통사 뭐 부도 관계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데 힘냈으면 좋겠다 아, 라고 어, 말씀 전해드리고 싶네요.
맞아요. 음. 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최윤아 기자님도 한 말씀 하시죠.
저는 먼저 제 이메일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
에이에이치 골뱅이 한이 점 씨오 점 케이알이고요. 비슷한 얘기인데 제가 보답할 수 있는 길은 결국에 출판 생태계를 좀 건강하게 만드는 거밖에 없잖아요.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출판사들도 작은 것도 많고 큰 것도 많고 하지만 약간 기사 쓸만한 것 구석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라도 좀, 어, 이 부분은 진짜 고쳐야 된다, 이런 거 있으시면 저한테 많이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출판, 어, 네.
네. 저 한마디만 더 해도 돼요?
어, 하세요, 하세요. 예, 다 하세요. 다 하세요. 얼마 버는지도 다 하시고.
그, 저희, <laughs> 저희 그 코너 중에서 편집자분들이 글을 써서 자기가 이제 어떤 원고를 받았는데 이 원고가 내 마음을 이렇게 쳐서 이렇게 하게
음.
음, 음, 음.
됐다라는 스토리를 해주시는 그 코너가 있어요. 책이 내게로 왔다라는
네. 음.
음.
코너인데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 지면을 이렇게 음악, 그 꽤 적지 않은 분량으로 나가는데 그렇게 나가는 것도 사실 지면이 워낙 좁다 보니까 쉽지 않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발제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적극적으로 보내주십시오.
<laughs> 네.
한 번 더 메일 주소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이에이치 골뱅이 한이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함께해 주신 김성신 출판평론가님, 아, 한양대에서도 또 학생들이 열심히 가르치고 계시고요. 그리고 홍순철 북칼럼리스트, 독일 전문만 하시는 줄 알았더니 전 세계 걸 다 하시는군요.
네, 네, 네.
예, 예.
그냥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아, 싸구려 하고 있군요. 예, 음, 밑에서 다 물밑으로 돈 벌고 계시는.
음.
예, 그리고 한겨레신문 책지성팀 기자 최유나 기자님, 이렇게 세 분과 함께 귀한 말씀, 아주 좋은 얘기 나눠봤습니다. 세 분과 앞으로 활발한 활동 더 기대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